먼저 컬러를 보면 굉장히 진합니다. 섬세한 풋사과의 향 같은 것도 흐리게 느껴지고요. 이 aeration을 거칠수록 맛이 더. 안녕하세요. 위스키와 안주를 소개하는 시간, 위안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위스키 대신에 꼬냑 제품을 한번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레미마틴 1738 제품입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위스키를 주로 즐기고 이 꼬냑 같은 경우는 잘 마셔본 경험이 없는데요. 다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워낙에 평이 괜찮고 코스트코에서 99,900원에 판매해서 그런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먼저 이 꼬냑이라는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이 위스키가 분류에 따라서 보리나 호밀 또는 옥수수 같은 곡물을 사용해서 만든 증류주라면 이 꼬냑 같은 경우는 포도를 사용해서 만든 증류주인데요. 이 포도를 사용해서 만든 증류주 중에서도 이 스코틀랜드에서 만든 위스키가 스카치 위스키, 켄터키 지방에서 만든 위스키가 켄터키 스트레이트 버번 위스키라고 불리는 것처럼 이 프랑스 꼬냑 지방에서 만든 이 포도 증류주를 꼬냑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프랑스에서는 꼬냑 지방 말고도 다른 지방에서 만드는 포도 증류주도 있는데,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브랜디라고 부르고, 이 브랜디는 과실을 사용한 증류주 전체를 일컫는 말이니까 이 부분은 헷갈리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이 꼬냑 같은 경우는 원재료가 포도라는 부분이 위스키와 가장 대비되는 차별점이지만, 이 밖에도 스카치 위스키가 카라멜 색소의 첨가를 허용하고 있고, 이 스트레이트 버번 위스키는 카라멜 색소의 사용조차 허용하지 않는 것에 비해서 이 꼬냑 같은 경우는 색소는 물론이고 이 당, 즉 이 설탕을 첨가할 수 있도록 허용하고 있는데요. 단순히 이런 설탕 시럽을 첨가하는 것뿐만 아니라 설탕을 오크칩과 함께 졸여서 원액에 첨가함으로써 조금 더 숙성감을 주고 당분을 첨가하는 그러한 절차까지 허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평소에 위스키를 즐겨 마시는 저로서는 이런 부분이 예전에 위스키에서 허용했던 팍사레트와 유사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과거에는 위스키도 이 풍미를 더하기 위해서 쉐리 와인이나 주정강화 와인들을 졸여서 만든 이 팍사레트라고 불리는 첨가물을 넣는 걸 허용한 적이 있었고, 이로 인해서 조금 더 깊은 맛을 냈던 적이 있다고 합니다. 다만 아무래도 뭔가 순수한 것 같은 느낌은 안 들어서 무언가 첨가된다는 사실이 그렇게 반갑지만은 않네요. 이 꼬냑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국내에서 알려져 있는 브랜드는 헤네시와 여기 보이는 이 레미마틴, 레미마르탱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그리고 까뮤가 있겠는데요. 이 세 개의 브랜드 같은 경우는 마트에서도 자주 찾아볼 수 있고, 전 세계적으로 보자면 꾸부아제나 마르테를 포함해서 한 5개의 브랜드 정도가 세계 5대 꼬냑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이 레미마틴은 루이 13세라고 불리는 굉장히 고가의 꼬냑을 생산하는 회사로도 유명한데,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1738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꼬냑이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이 숙성 연수에 따른 등급을 VSOP나 XO 이런 식으로 표현하곤 하는데 등급이 표기되지 않은 제품입니다. 위스키로 치자면 NAS 제품과 굉장히 유사하다고 할 수 있는데 그 이유는 아무래도 꼬냑도 위스키와 동일하게 혼합된 원액 중에 가장 숙성 연수가 적은 원액을 기준으로 등급을 산정하기 때문에 숙성 연수가 낮은 원액이 기준이 될까봐 오히려 등급을 표기하지 않고 출시를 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1738이라는 이름은 이 레미 마틴이 과거에 프랑스 왕인 루이 15세에게 인정을 받아서 이 꼬냑 생산에 필요한 포도의 경작과 수확을 허가받았다는 것에서 유래됐는데요. 그래서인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제품이 99,900원이라는 적당한 가격과 고급스럽고 예쁘게 생긴 디자인, 그리고 이 1738에 담긴 뜻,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볼 때 합격이라든지 아니면 승진처럼 무언가 인정을 받은 사람들을 축하하는 자리에 축하주로 사용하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워낙 유명한 브랜드인 레미마틴이라는 이 꼬냑 브랜드에 과거 왕에게 인정받아서 지금까지 거의 300년 가까이 이어져 오고 있는 이 레미마틴 1738처럼 인정이나 성공을 거둔 상대방의 기쁨이 오래 유지되길 바란다는 의미에서 축하주로 사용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제품을 살펴보면 이 케이스의 과거 이 왕에게 인정받았던 그런 내용들과 증류소의 모양들, 이런 히스토리가 조금 담겨 있고요. 용량은 700ml에 도수는 40도로 이렇게 굉장히 예쁜 병에 병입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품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한 잔 따라서 마셔보면서 계속 이야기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잔 따라줬고요. 보통 꼬냑은 조금 더 넓은 브랜디 잔에 마시곤 하는데 제가 지금 따른 이 잔도 이름 자체가 리델 비뇽 꼬냑 헤네시 잔이어서 이 꼬냑을 따라 마시기에는 괜찮은 잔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컬러를 보면 굉장히 진합니다. 이게 아무리 색소를 첨가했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인 원액 자체의 색이 어느 정도는 진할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 하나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 포도를 증류해서 만들었다고 이 증류한 원액 자체가 포도색이 나는 건 아니고요. 애초에 포도 자체도 청포도이고 증류 원액은 오듭이라고 불리는데 투명하기 때문에 이 제품은 오롯이 이 숙성 과정과 후에 첨가된 카라멜 색소에서 비롯됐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레그 같은 경우는 위스키와 다르게 40도지만 굉장히 꾸덕하게 흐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럼 향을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이 와인의 느낌이 조금 많이 나면서 약간 위스키의 느낌이 납니다. 오크향도 많이 나고 포도 특유의 그런 달큰한 향이 많이 느껴지네요. 그리고 저는 약간의 그 섬세한 풋사과의 향 같은 것도 흐리게 느껴지고요. 스파이시하거나 nutty한 느낌은 많이 느껴지지 않아서 전반적으로 과실의 느낌이 가득 차 있고 나무의 느낌이 잘 전달되는 그런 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느낌은 달아요. 굉장히 달고 이게 위스키에서 느끼기는 조금 어려운 그런 달달한 맛이 나고 향에서는 없던 스파이시한 느낌이 조금 있는데 이게 위스키처럼 생강이나 후추의 그런 스파이시한 느낌은 아니고 약간 나무의 느낌이 많이 나면서 살짝 화끈한 그런 스파이시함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Body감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크게 무겁다고 느껴지진 않고요. 제가 꼬냑을 많이 마셔보진 않았지만 이 색에서 기대되는 그런 위스키의 꽉 찬 body처럼 그런 무거운 맛은 없고, 특히나 이 복합적이지 않고 약간 단순한 맛이라서 위스키를 즐겨 드시던 분들은 살짝 단조롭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이 sherry cask나 port cask 중에서 이 달달한 캐릭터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은 입맛에 잘 맞으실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 포도나 와인이 주는 그런 과실의 달달한 느낌이 굉장히 잘 느껴지고 목 넘김도 40도지만 그렇게 부담이 없어서 달달하고 깔끔한 그런 제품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괜찮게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워낙에 이 제품의 평가가 좋아서 제가 기대를 너무 많이 해서인지 그렇게 엄청나게 맛있다는 느낌은 아직까지는 잘 받지 못하겠고요. 물론 aeration이 조금 되면 맛이 변하겠지만 현재까지는 이 달달한 포도의 과실 캐릭터가 잘 느껴지면서 목 넘김이 부드럽고 살짝 스파이시하고 이 끝에 나무 느낌이 남는 중간 정도의 피니시를 가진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요즘 위스키 가격이 워낙에 급등하고 있기 때문에 비슷한 금액대의 대형 마트에서 판매되는 맥켈란 12년 sherry cask, 발베니 12년 더블 우드, 글렌피딕 15년 이런 제품들을 힘들게 구하는 것보다는 이 레미마틴 1738을 한번 마셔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분명히 이 제품이 가진 그 특유의 캐릭터가 있기 때문에 입맛에 맞아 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저는 이 단조로운 맛보다는 조금 더 복잡하고 다양한 맛을 선호하기 때문에 입맛에 굉장히 잘 맞는다고 말하진 못하겠고요. 물론 어디까지나 이건 꼬냑을 거의 마셔보지 않은 제 개인적인 입맛에 따른 의견이기 때문에 단순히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아는 많은 분들은 이 제품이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꼬냑이라고 칭찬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굳이 등급으로 따지면 나폴레옹급이라고 그렇게들 설명을 하시곤 합니다.
따라 놓은 지 한 5분에서 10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맛이 많이 안정되고 밸런스도 좋아져서 지금은 body감도 어느 정도 있고 피니시도 오픈하자마자 마셨을 때보다는 상당히 길게 이어지는 느낌이네요. 이 aeration을 거칠수록 맛이 더 좋아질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 이 레미마틴 1738 꼬냑에 대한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이 제품 맛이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들 오늘도 즐거운 위스키 생활 되세요.